본문의 주제는 그리스도의 공중강림과 성도들의 부활과 휴거에 대해서 데살로니가 전서 사 장 십삼 절부터 본문을 읽겠습니다. 제가 읽겠습니다. 형제들아, 자는 자들에 관하여는 너희가 알지 못함을 우리가 원치 아니하노니 이는 갈 곳이 없는 다른 이와 같이 슬퍼하지 않, 않게 함이라. 어, 우리가 예수의 죽었다가 다시 사심을 믿을진대 이와 같이 예수 안에서 자는 자들도 하나님이 저와 함께 데리고 오시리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데살로니가 교회 중에 일부 신자들은 주를 믿다가 죽은 자, 즉 그리스도 안에서 잠자는 자들이 다시 부활할 것에 대해서 잘 몰라서 소망이 없는, 다시 말하면 갈 곳이 없는 이방인들처럼 슬퍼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그리스도 안에서 죽은 자들이 부활할 것을 알려줬습니다. 이것이 바로 데살로니가 전서를 기록하게 된 동기 중 하나였습니다. 이와 같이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라도 성경적인 지식을 잘 모르면 성경대로 이루어질 일에 대해서 모르기 때문에 오해를 해서 불신자와 같은 그러한 삶과 행실을 하게 되는데, 이 같은 경우가 바로 사두개파였습니다. 사두개파들은 모세 오경 외에는 어, 믿지 않은 데다가 계대 계승 결혼법에 대해서 오해를 해서 바로 부활을 믿지 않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사두개파들은 믿는 자들이 부활 후에는 시집도 장가도 가지 않고 하늘에 있는 천사들과 같다는 것을 몰랐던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마태복음 이십이 장 삼십 절의 말씀인데, 바로 부활 후에는 장가도 아니 가고 시집도 아니 가고 하늘에 믿는 자들이 죽은 자들에 대해서 슬퍼해야 하겠지만은 지나치게 슬퍼하면 부활에 대한 소망이 없기 때문이라고 성경은 말하고 있습니다. 천국에 대한 소망이 없다는 것은 기독교가 아니며, 따라서 천국에 갈 것을 소망하지도 않고 소망하지 않는 삶을, 어, 사는 그런 신자는 기독교인이라고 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이러므로 믿는 자는 부활하여 영원한 나라에서 영원히 살 것을 세상에서 사는 동안 육신을 위해서 육신적으로만 살지 말고 영원한 생명, 영생을 위해서 살아야 한다고 강조하고 있습니다.
십삼 절에 자는 자들에 대해서 올바르게 알고 슬퍼하지 말라, 이렇게 십삼 절에서 말씀하고 있는데, 사도 바울은 죽은 자에 관해서 알지 못하는 것을 원치 아니했다, 이렇게 말하면서 데살로니가 교 일부 신자들은 주를 믿다가 죽은 자들이 부활할 것을 믿지 못했든지 소망 없는 자들처럼 슬퍼했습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이같이 자는 자들이 슬퍼하지 않기를 바라서 믿고 죽은 자들에게 관해서 올바로 알기를 원했던 것입니다. 두 번째로, 믿는 자가 신자의 죽음을 보고는 슬퍼해야 하지만 성도의 죽음을 보고는 슬퍼하지 말아야 합니다. 우리가 알기에 신자나 성도나 똑같지 않습니까? 이렇게 우리가 말을 할 수 있는데 신자와 성도는 분명히 다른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믿는 자들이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겨우 신자가 된, 된 자가 죽은 것을 보면은, 즉 그리스도 안에서 잠들지 못하는 것을 보고는 슬퍼해야 됩니다. 왜냐하면은 그리스도 안에서 잠들지 못하는 신자는 부활하지 못하여 천국에 갈 수도 없을 뿐더러 설령 천국에 간다 해도 세상에서 신앙생활 하는 동안 말씀대로 지켜 행하지 아니하여 성경의 말라기 삼 장 십육 절에 기념책에 기념할 만한 의로운 행실이 기록되, 기록되지 않았기 때문에 상과 유업을 받지 못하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어, 또한 말라기 삼 장 십육 절뿐만 아니라 요한계시록 열한 장 열여덟 절, 요한계시록 열한 장 열여덟 절의 말씀에서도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어, 어, 요한계시록 어, 열한 장 어, 아, 팔 절의 말씀인데, 이방인들이 분노하매 주의 진노가 임하여 죽은 자를 심판하시며 종 선지자들과 성도들과 또 무론 대소하고 주의 이름을 경외하는 자들에게 상 주시며, 주의 이름을 경외하는 자에게 상을 주신다라고 말라기서 삼 장 십육 절뿐만 아니라 요한계시록 십일 장 팔 절에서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그리스도 안에서 잠드는 자, 성도가 죽는 것을 보면은 슬퍼할 것이 아니라 성경 말씀에서 보면은 기뻐해야 한다라고 하는 것은 성도는 성도가 누구인가를 우리가 분명히 말씀을 통해서 알아야 합니다. 성도란 것은 세상에서 사는 동안에 말씀대로 하나님의 오롯이 하나님의 말씀대로 말씀을 지켜 사느라 핍박도 받고 욕도 많이 들었기 때문에 부활 후에 천국에 가서 상도 많이 받고 또한 안식을 누리기 때문이라고 성경은 마태복음 열 장, 오 장 열 절에서 열두 절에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마태복음 오 장 십 절을 말씀 보면은 의를 위하여 핍박을 받는 자는 복이 있나니 천국이 저희 것임이라. 의를 위해서, 여기서 의란 것은 옳은 행위입니다. 행의, 옳은 행위를 하다가 핍박을 받는 자는 복을 받나니 천국이 저희 것임이라. 십일 절 나를 인하여 너희를 욕하고 핍박하고 거짓으로 너희를 거스려 모든 악한 말을 할 때는 너에게 복이 있나니 너희가 행복하나니 원어에서 그렇게 말을 하고 있습니다. 십이 절에서 마태복음 오 장 십이 절에서 기뻐하고 즐거워하라. 하늘에서 너희의 상이 큼이라. 너희 전에 있던 선지자들을 이같이 똑같이 핍박하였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신자와 성도의 차이가 있다. 우리 교회에 들으면 신자, 교회에 들으면 어떤 분들은 성도님 이렇게 할 수 있는데 신자와 성도를 잘 구분해서 말을 해야 하는 것입니다. 신자라는 것은 뭡니까? 예수님을 구속주로 고백한 사람을 신자라고 말합니다. 신자는 마음으로만 주님을 시인하고 삶으로는 시인하지 않는 자를 믿는 자, 신자라고 말을 할 수 있습니다. 어, 피스토스죠. 피스토스. 그런데 성도란 것은 하기오스인데 삶으로, 생활에서, 신앙생활에서 의로운 행실로 주님을 시인을 한 자이기 때문에 바로 신자와 성도의 그러한 차이가 분명히 있다는 것입니다. 어, 신자를 말할 때 고린도전서 삼 장 이 절 일 절로 이 절 말씀 보면은 신자를 다른 말로 보면은 육신에 속한 자 이렇게 말을 합니다. 곧 그리스도 안에서 육신에 속한 자는 그리스도 안에서 아이들을 대함과 같이 하노라. 에, 밥을 밥으로 영적인 밥을 하나님 말씀을 먹지 못하기 때문에 저, 젖으로 먹인다라고 어, 고린도전서 삼 장 일 절로 이 절에서 육신에 속한 자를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어, 이렇게 믿는 자가 죽, 죽은 것을 잠잔다라고 표현한 것은 사람이 잠을 자다가 아침에 일어나듯이 그리스도 안에서, 그리스도 안에서가 참 중요한데 그리스도 밖에도 있다는 것이죠. 그리스도 안에서 잠자는 자들이 그리스도께서 공중에 강림하실 때에 부활할 것이다. 어, 부활할 것이다라는 것을 분명히 말씀하고 있습니다. 또한 어, 믿고 죽은 것에 대해서 모르면 소망 없는 자같이 슬퍼할 수밖에 없습니다. 믿은 자라고 해도 어, 믿은 자라도 믿고 죽은 자, 죽은 자에 관해서 잘 모르고 믿고 죽은 자에 관해서 잘 모르기 때문에 슬퍼하기를 갈 곳이 없는, 어, 성경에서는 갈 곳이 없는, 소망이 없는 자같이 똑같이 슬퍼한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천국에 대한 소망이 없는 자들은 사람이 죽으면 끝이 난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불신자들은 그렇게 울고 어, 그렇습니다. 그렇죠? 그래서, 그래서 사람은 사람이 죽으면 계속, 계속해서 믿지 않는 자는 슬퍼합니다. 그러나 믿는 자들은 믿는 자가 죽으면 부활할 것을 알고 지나치게 너무나 슬퍼해서는 안 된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십사 절에 왜냐하면 우리가 예수님께서 죽으셨다가 다시 일어나신 것을 믿는다면, 부활하신 것을 믿는다면 그와 같이 예수 안에서 자는 자들을 그 하나님이 저와 함께 데리고 오시기 때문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죽은 자들에 대해서 슬퍼하지 말아야 할 이유가 있습니다. 사도 바울은 이렇게 믿고 그리스도 안에서 죽은 자들에 관하여 잘 몰라서 슬퍼하는 데살로니가 교회, 어, 교회, 교인 중에서 일부에게 죽은 자들에 관해서 슬퍼하지 아니하도 해도 될 이유로 바로 예수님께서 죽으셨다가 다시 일어나신 것을 우리가 믿기 때문이라고 성경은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십자가에서 대속의 죽음을 죽으셨고 또한 말씀하신 대로 죽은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일어나셨습니다. 예수님께서. 이러므로 믿고 죽은 자가 그리스도 안에서만 죽었다면, 어, 중요하죠. 그리스도 안에서만 죽었다면, 다시 말하면 그리스도 안에서 죽었다는 말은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다가 그리스도 안에서만 잠을 잤다면 그리스도께서 죽으셨다가 다시 일어나신 것처럼 똑같이 그리스도께서 신랑으로 신부들을 데리러 공중에 강림하실 때에 무덤 안에서 잠을 자던 성도들을 다시 일으키고, 그리고 그때 살아있는 자들 중에서 세상이나 육신적인 향락에 취해 있지 않고 깨어있는 성도들을, 그리스도 안에 있는 성도들을, 성도들을 다시 죽음을 경험하지 아니하고 살아있는 채로 공중으로 휴거되어, 휴거되어 공중에서 그리스도를 신랑으로 영접하게 한다는 말이 누가복음 이십일 장 사십삼 절에 나와 있습니다. 누가보, 누가복음 이십일 장 사십이 절을 보면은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그러므로 깨어있으라. 어느 날에 너희 주가 임할는지 너희가 알지 못함이라. 신앙생활에 깨어있으라 이렇게 말했고, 또한 마태복음 이십사 장 삼십사 절 말씀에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마태 이십사 장 삼십사 절에서 너희는 스스로 조심하라. 그렇지 않으면 방탕함과 술 취함과 생활의 염려로 마음이 둔하여지고 뜻밖의 그날이 덫과 같이 너희에게 임하리라. 예수님께서 강림하셔도 어, 그 사람들은 에, 휴거될 수가 없는 거죠. 그 이날은 온 지구상에 거하는 모든 사람에게 임하리라. 그래서 이십사 장 삼십육 절 마태복음 이러므로 너희는 장차 올 이 모든 일을 능히 피하고 인자 앞에 서도록, 인자 앞에 서도록 항상 기도하며 깨어있으라 이렇게 말을 하고 있습니다. 어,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그리스도 안에서 잠자는 자들의 영을 데리고 그리스도와 함께 함께 데리고 오신다라고 성경에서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리스도 안에서 잠자는 자에게 관해서 슬퍼할 이유가 없다. 왜냐? 예수께서 십자가에 죽으셨다가 사흘 만에 다시 일어나신 것을 믿기 때문인가. 그리고 예수님 하나님께서 예수 안에서 잠자는 자들을, 잠자는 자들의 영을 데리고 그리스도와 함께 오시기 때문이다. 이렇게 말을 하고 있습니다. 전도서 십이 장 칠 절에 우리가 흙은, 우리가 우리의 몸이 흙이죠. 흙은 여전히 땅으로 돌아가고 돌아가죠. 그리고 신은, 우리의 영은 하나님께서 주신 그 영은 바로 하나님께로 돌아간다라고 전도서 십이 장 칠 절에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스도 안에서 잠자는 자들의 그 영은 그리스도의 공중 강림하실 때에 하나님께서 영을 데리고 오십니다. 데리고 오셔서 무덤 안에서 잠자던 몸이 영과 함께 다시 몸과 함께 영이 만나서 다시 일어납니다. 그걸 원어에서 아나스타시스, 어, 다시 일어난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성경에서 부활한다라는 말은 없습니다. 다시 산다는 말이 없고 잠자다가 일어나기 때문에 다시 잠자다가 우리 새벽에 다시 뭐 합니까? 아침에 기도하려고 다시 일어나는 것이죠. 우리는 죽지 않습니다. 잠을 자는 것입니다. 그리스도 안에서 단지 잠을 자는 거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본문은 그냥 믿고 죽은 자라고 하지 않고 예수 안에, 예수 안에서 자는 자들을 하나님께서 데리고 오시, 오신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예수 안에서 잠을 자를, 잠을 자라, 어, 자는 자만이 바로 다시 일어날 수 있다는 것을 알게 하신 것입니다.
그러면 예수 안에서 잠을 잔다는 것이 무슨 뜻입니까? 라는 것을 성경에서 보겠습니다. 예수 안에서 잠을 잔다는 것은 아까 말한 것처럼 예수 밖에서 잠을 잔다, 이런 분도 있습니다. 그래서 예수 안에서 잠을 잔다는 것은 성경에 나와 있습니다. 성경 어디 나와 있을까요? 예수 안에서 잠을 잔다. 그게 바로 두 구절, 요한일서, 요한일서 이 장 오 절로 육 절 말씀과 요한일서 삼 장 이십삼 절에 나와 있습니다. 요한일서 이 장 오 절 육 절의 말씀을 읽어보면은 이렇습니다. 오, 요한일서 이 장 오 절 육 절, 누구든지 그의 말씀을 지키는 자는 하나님의 사랑이 참으로 그 속에서 온전케 되었나니 이로써 우리가 저 안에 있는 줄을 아노라. 저 안에 거한다는 것 자는 그의 행하신 대로 자기도 행할지니라. 하나님의 말씀대로 행하는 것을 바로 그리스도 안에 있다라고 말을 하고, 또한 요한일서 똑같이 삼 장 이십삼 절에 나와 있습니다. 요한일서 삼 장 이십삼 절에는 뭐라고 나와 있냐면요. 그의 계명은 이것이니 곧 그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믿고 그가 우리에게 주신 계명대로 뭐 하라고요? 그가 우리에게 주신 계명대로 서로 사랑할지니라. 아멘. 서로 사랑할지니라. 그의 계명들을 지키는 자는 주 안에 거하고, 주 안에 누굽니까? 그리스도 안에 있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주는 저 안에 거하시나니 우리에게 주신 성령으로 말미암아 그가 우리 안에 거하신 줄 우리가 아느니라. 이렇게 예수 안에서 잠잔다는 말이 바로 요한일서 이 장 오 절 육 절, 요한일서 삼 장 이십삼 절에 나와 있고, 우리가 또한 가장 많이 요한복음에서 읽혀지는 말이 어디 있습니까? 요한복음 십오 장 칠 절의 말씀입니다. 요한복음 십오 장 칠 절에 많이 우리가 요절로 암송하고 있죠. 요한복음 십오 장 칠 절, 너희가 내 안에 거하고 내가, 내가 너희 안에 거하면 무엇이든지 원하는 대로 구하라. 그리하면 이루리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예수 안에서 잠자는 자라는 것은 말씀대로, 하나님의 말씀대로 행하며 살다가 죽은 자를, 잠을 자는 자를 가리키고, 예수 밖에서 잠을 잔다. 그러면 뭐겠죠? 뭐겠습니까? 하나님의 말씀, 이 성경에는 기록이 안 되어 있습니다. 어, 안 되어 있지만은 하나님의 말씀대로 행치 아니하다가 죽은 자를, 이 사람은 죽은 자입니다. 잠을 자는 자가 아닙니다. 죽은 자를 가리킵니다. 그래서 또한 그 하나님이 저와 함께 데리고 오시리라, 이렇게 말, 말씀하고 있습니다. 성도가 죽으면, 신자가 죽으면이 아니고 성도가 죽으면 몸은 흙으로 돌아가고 영은 하나님 나라로 갔다가 그리스도께서 공중에 강림하실 때 살전 사 장 십삼 절에서 강림하셔서 그리스도 안에서 잠자는 성도들을 일으킬 때, 잠자는 자들을 어, 살리는 것이 아니고 일으킬 때에, 무덤 문이 열릴 때에 예수 안에서 죽은 자들을 부활시켜서 휴거시키기 위해 하나님께서 성도들의 영을, 영들을 데리고 오신다는 그러한 뜻입니다. 이같이, 이같이 부활할 것을 소망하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행한 성도들이 예수 안에서 잠을 자면, 예수 안에서 죽으면 몸은 땅에서 잠들어 있듯이 자고 영은 하나님 나라에서 예수님과 함께 살고 있다가 어, 전도서 십이 장 칠 절의 말씀에서 주님께서 신랑으로, 신랑으로 공중에 강림하실 때에 하나님께서 데리고 오신다는 말이 있습니다. 그래서 땅의 무덤 가운데에, 땅의 티끌 가운데 그랬죠? 티끌 무덤 가운데, 무덤입니다. 티끌은 무덤 가운데 자는 자의, 잠을 자는 자의 몸을 일으켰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일으켜서 당시 살아있는, 살아있는 믿는 자들의 자들을 변화시켜서 함께 공중으로 끌어올리신다, 이렇게 성경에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참고로 성경에서 부활에 대해서 가장 어, 정확하게 말씀하신 구절이 성경의 요한복음에 나와 있는데, 요한복음에 부활, 어, 부활, 아까 부활보다 어, 다시 일으킨다라는 말인데, 아나스타시스인데, 아나, 아나란 말은 다시고, 어, 스타시스, 일으킨다란 말인데, 부활에 대해서 정확히 성경적으로 말한 것이 성경에 어디 있습니까? 퀴즈입니다. 예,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그것보다도 부활에 대해서 말씀하신 것은 젓가락 두 개입니다. 젓가락 두 개. 요한복음 십일 장 십일 절, 십일 장 십일 절. 외우기 너무 쉽죠? 젓가락 두 개입니다. 어, 부활에 대해서 꼭 부활절 날 젓가락 두 개를 말씀하시기 바랍니다. 어, 부활에 대해서 정확히 표현한 것은 바로 요한복음 십일 장 십일 절 이 말씀을 하신 후에 또 가라사대 우리 친구 나사로가 잠들었다. 그러나 내가 깨우러 가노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다니엘서 십이 장 이 절에 많은 사람들이 땅의 무덤 가운데서 자고 있는 자들 중에서 깨어 영생을 보장받을 자도 있겠고 수욕을 받아서, 그러니까 다 영생을 보장받는다는 것이 아닙니다. 성도만이, 성도만이 신자는 아닙니다. 교회만 왔다 갔다 하는 사람이 아니고 거룩한 삶을, 신앙생활을 한 사람들만이 성도가 되어야만이, 되어야만이 영원한 생명에 우리가 들어갈 수 있겠습니다. 부활에 대해서 어, 젓가락 두 개, 요한복음 십일 장 십일 절, 그리고 또한 부활에 대해서 누가복음 이십 장 삼십오 절 말씀을 읽고 마치겠습니다. 부활을 다 할 수 있는가? 믿는 자가 다 부활하는가? 그게 아니다라고 성경에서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부활하기에 합당한 자가 부활한다라고 어, 말을 하는데 누가복음 이십 장 삼십오 절, 그 세상과 그 죽은 자들 가운데 그 부활함을 받기에 합당하다고 여김을 입은 자들, 영어로 합당하다는 말은 worthy입니다. worth. 가치가 있다. 어, 저 사람은 부활하기에 합당하다. 성도로서 거룩한 삶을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살았다 라고 하는 사들, 하는 자들, 부활함을 받기에 합당하다고 여김을 입은 자들은 부활하여 다시 살아서 장가가거나 시집가지 아니하며 하셨기 때문에 예수 믿고 믿는 자 중에서 부활하지 못할 자가 있음을 우리가 이 시간에 살전 사 장 십삼 절을 통해서 알아야 될 줄 믿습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공중강림과 부활에 대해서 전반부를 말씀했습니다. 우리가 부활할 자로 성도로서 하나님께 우리의 삶을 살아드리기에 부족함이 없도록 우리의 삶을 지켜주시고 또한 우리가 그러한 삶을 살도록 최선을 다하도록 우리 주님이 우리의 주의 성령께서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했습니다. 아멘.